라포르테세종 84A타입 내부 모습을 공개하겠습니다. 잔여 세대는 5세대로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라포르테세종 타운하우스는 127세대로 대단지 타운하우스입니다. 전세대는 남서, 남동향으로 남향 중심으로 배치하였습니다. 분양가 그대로 8억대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 가능합니다. 상향, 하향, 알뜰한 수납 공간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하주차장 입구는 총 4개로서 동마다 편리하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라포르테세종 타운하우스는 해밀 초중고가 5분 이내로 통학 가능합니다. 테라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